야, 매지징 뭐야? 아, 나 모베도 너무 나는데? 이거 치유 호법 있는 파티예요. 이거 정령성 녹여야 돼. 오케이, 됐다. 오케이, 가스 가스. 돌아봐, 계속 돌아봐. 다 죽여줄게요. 돌아봐요. 조금만 돌아봐요. 내가 딜러가 아니라서 조금 시간이 걸려. 호범님 오면 이거 다 가능. 호범님 오면 다 가능. 이거 다 잡을 수 있다, 진짜로. 빨리 와요. 별로 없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명밖에 없어요. 정령 없지. 정령 없어. 치우성 3명? 아, 몰라. 들어갈래, 그냥. 기다릴 수 없다. 아! 힐 겁나 주네. 아바! 면제 소리 뭐야, 면제. 면제 쓴 거 같은데? 어, 왔다, 왔다, 왔다. 만땅이요, 사장님! 만땅이요! 만땅! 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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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오케이.
이거 딸피! 치유 두 명이야. 이거 빨리, 빨리 죽여야 돼, 빨리. 힐 준다. 와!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브라자. 아, 브라보. 방호. 검성 까면 방호 풀텐데, 저거. 방호 풀었어요. 하나, 하나, 둘, 셋, 둘, 스턴. 평, 발광. 평, 맹렬. 오케이. 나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광역쳐, 광역쳐. 그렇지. 광역치면 스턴. 경로, 경로, 경로. 몸빵 약해. 그렇지. 호범님 신났다. 호범님도 스트레스 풀어. 풀어. 호범님 풀어, 스트레스. 무기력만 넣어줄게요. 풀어, 호범님 스트레스. 맨날 막, 오케이. 존나 패. 그렇지. 오케이. 그래. 스트레스 풀렸죠? 호범님도 좀 팰 시간 줘야지, 그래도. 맨날 맞기만 하면 스트레스 받잖아. 가끔 딜도 하고 그래야죠. 아, 벌써 회수당한 사람이 있어요? 벌써? 내가 계정 사지 말라고 누누이 말해주는데 결국에 계정을 샀네. 이거 좀 전처럼 이렇게 따라갈 때는 이렇게 무기 접고서 점캔하면서 따라가면 돼요. 좀 전에 제가 한 것처럼. 그 무빙 안 되는 스킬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무기 접고 맹렬 이렇게 무릎 꿇히면서 이런 식으로 따라가면 돼요. 따라갈 때. 이러면은 모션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 사람이 갑자기 일로 가. 이런 경우에는 이럴 때는 공격키를 빠르게 누르세요. 이렇게 가다가 공격키. 그럼 알아서 따라가. 이게 뭔 말인지 아시죠? 내가 이렇게 막 따라가고 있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일로 도망갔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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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말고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공격키를 눌러. 내 뒤에 있잖아요. 이렇게 뒤로 가서 화면이 돌아갔네. 공격키부터 눌러요. 그런 다음에 화면을 돌려. 이해됐나요? 화면을 돌리고 공격키를 누르면 늦어요. 따라가는 게. 공격키를 누르고 그 다음 화면 돌려서 따라가. 이렇게.
이해됐죠? 일단은 자석딜 하려면은 조금이라도 시간을 빨리 따라가야 되니까 제가 공격키를 좀 약간 엄청 눌러요. 엄청 많이. 이게 습관인데 많이 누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거예요. 됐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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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돌아오십니다. 돌아오십니다. 정령? 정령부터. 뭐야, 이분 혼자 날접하고 난리 났네? 여기, 여기 더, 여기, 여기 또 정령! 또 정령! 또 정령! 엘라스틴! 날개 펴! 오케이. 엘라스틴! 엘라스틴 하셨어요? 그럼 죽어. 엘라스틴 하러 가. 하러 가. 하러 가지. 정령 따로 가자, 이거. 뭐야, 용암 빠졌네? 아, 괜히 나왔어. 아이고, 살성! 살성 말려라! 살성님, 못 가. 앞으로 못 가. 앞으로 못 가. 앞으로 못 가. 가기 전에 죽어! 연막탄 상치. 따따따따따따따따! 오케이, 죽였어. 그 수호만 버티면 돼, 수호만. 역시 연속 난타가 약간 타격감이 있어요. 이중가 뭐. 먼저 가세요. 앞으로 가세요, 먼저. 먼저 가세요. 못 살겠는데, 저거. 같이 가. 같이 가요. 너네한테 죽느니 차라리 용암에 떨어지겠다. 밑에 살성도 떨어졌어. 자, 아니야. 어퍼 먹어. 따라가. 따라가. 저거 죽는 것까지, 눈 감는 것까지 봐야 돼. 기안할 수도 있어요. 눈 감는 것까지 봐. 오케이, 한 명 눈 감았고. 눈 감아, 빨리. 삶을 포기하세요.
엘라스틴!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coughs> 뒤에, 뒤에, 뒤에. 궁성부터. 애들 계속 온다. 계속 와. 애들 계속 와. 미쳤어. 계속 와. 궁성 한 명 더. 넘어져. 한 번만 넘어져. 오케이. 뭐야, 힐 주나? 아! 염병! 투치우, 씨. 아웃! 나도 내려가. 너도 가, 너도 가. 너도 가. 이분 아직도 뭐야, 다른 사람이야. 야, 잠깐만, 친구야. 친구 아니야, 일로와. 오, 위에서. 야, 쏘지마, 활 쏘지마. 자, 됐다, 이거. 아, 망했어. 아, 위에서 막 때려. 아, 위에서 잠깐만, 뭐가 계속 날라와. 아, no, no, no. Oh no. Oh no, 위에 한 파티. 위에 한 파티. 야, 이씨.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뭘 또 내려오세요. 아, 부지런해. 왜 이렇게. 니가 죽어. 니가 죽어. 아, 힐 줬다. 아, 씨발. 저기 위에 올라가서 저거 따고 싶다. 여기 한 파티 있는 거. 어때요, 호범님? 호범님 작전 있어요. 그 호범님이 먼저 날아가서 몸빵을 해요. 그러면 그 다음 내가 날아가서 죽일게, 정령을. 어때요, 작전? 뭐야? 누구야? 어때요? 저 앞에 보이죠, 앞에. 저기를 먼저 날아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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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바닥이 너무 많아. 우리 그 뽑힐 수도 있어. 와, 잠깐만. 자, 준비. 나 비행시간 이거 엠병하네, 아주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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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비행시간 하나도 없다, 이제. 3, 2, 1. 보호진 쓰고. 보호진 쓰고 가요. 꺼낼 뻔했다. 궁성, 뒤에 궁성. 걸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돼, 우리 호법성. 전우를 잃었습니다. 그는 호장군. 뭐야, 뭐야, 나 염병하네, 씨. 왜 이렇게 많이 와, 씨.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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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머리끄댕이 잡혀. 아.